차,
이거 뭐야?
자동차,
이거 자동차야? 어제 이거 책에서 봤는데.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나는, 나는,
나는 뭐야 이거?
다는, 야.
음, 그렇지. 나는 다람쥐야. 잘했어요. 어, 헉, 이거 뭐야? 꼬꼬다, 꼬꼬꼬꼬꼬. 응, 꼬꼬, 닭.
꾹꾹꾹꾹꾹꾹.
이거 뭐야? 닭.
탁.
음, 닭. 이거 뭐야? 웃기끼끼끼 뭐지?
뚜끼끼끼끼. 나는
원숭이야. 응, 원숭이야.
나는이야.
원숭이.
우와.
원숭이. <gasps> 오, 오, 오.
나는
나는 이게 뭐지?
따따따야.
사자 아니야. 이게는 줄무늬가 있고 꼬리가 길어. 사자 아니야. 호랑이. 음, 호랑이.
콩아니니.
<gasps> 이거 뭐지?
깍깍.
빡빡. 뭐야?
오이.
오리. 이건 뭐야? 꼴꼴.
꼬꼬이.
이건 뭐야?
나는 떼띠띠야.
돼지야, 돼지야. 헉, 이거 뭐지? 지가 뭐를? 뱀,
뱅.
뱀, 뱀이야.
나는 나는
뱀.
눈
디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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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똥. 이거 뭐지, 지우야?
맹
우와, 펭귄. 그렇지, 펭귄. 슈. 이거 뭐지?
르
메이지가 이거 타고 다니는데.
외지 나는 네
음, 돌고래.
그거에
그렇지, 돌고래. 오, 이거 뭐지?
난 어머
오, 뭐야? 소.
엄마차
이건 소방차 아니고 그냥 소. 소. 그 다음에 지우 하나 맞추고, 오, 지우가 또 하나 맞췄어. 헉, 우와, 지우가 또 하나 맞췄어.
그거 재밌다.
재밌다? 거꾸로 거꾸로.
코코 이거
우와, 멋쟁이. 다 맞췄다. 지우가 다 맞췄어.
무주
그죠? 어어. 세우면 떨어져. 다시. 응, 세우면 떨어져.
또또또
이거 누구야?
콩
공. 그렇지. 우와, 예쁘다. 하늘 하늘 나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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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풀.
마이야
그렇지. 나비야 나풀 나풀.
마이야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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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어, 뭐지? 누구지?
구구리
누구야? 말, 말,
둘 마이
말. 그렇지, 말. 오, 이건 모르겠다. 나, 음, 누구지?
야오
이야. 너 뭐야 이거? 누구야?
구구야
고양이. 이거 뭐지? 고양이. 형.
멍
음, 망. 누구지? 뭐야? 뭐야? 강아지.
나나니
응, 강아지.
나는 차
이거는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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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나다 나다 나는
따그닥. 얼룩말이야.
엄마이야.
얼룩말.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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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어느 나리 아 높이 높이야.
토끼. 어디를 가느냐 토끼. <gasps> 우와. 이거, 이거 누구야? 오, 이거 누구야?
구구야
코끼리.
또 딸이는
어,
노란이에 나나는 는
그렇지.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 했어? 코! 이거, 이거 뭐지, 지우야? 이거 누구야? 이거, 이거 뭐지?
아마
하마. 하마, 하마 아니야. 하마는 뿔이 없어. 얘는 여기 뿔이 있어. 날카로운 뿔이 있어. 코뿔.
아마
하마는 뿔이 없어. 얘는 코뿔소야. 코뿔소.
코, 뿔, 소.
무, 엄마,
뿔, 뿔. 아니야, 얘 코뿔소야. 코, 뿔, 소.
엄마, 엄마, 엄마,
하마, 하마 어딨니? 하마 저기 있다. 하마 저기. 저게 하마인데. 하마는 뿔이 없어. 깨? 엄마가 이따가 동영상으로 보여줄게.
엄마.